안녕.
안녕. 자신은 없는데 있는 척 해보려고. 아!
긴장돼. 준비됐어? 오늘 하루 저랑 떨어지지 않는 걸로 명령할게요. 안 보면 후회하지.
초콜릿처럼 달콤한 것 같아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.
궁금하지?
봐야 알죠?
매력적이지. 밟아드릴까요?
큰 대형견, 인간 골든 리트리버 모티브로 잡아봤는데 그런 것 같으니? 지우씨, 제 주인님이 돼주시면 안 될까요? 제 주인님이 돼주시면 안 될까요?
에너지 넘치는 좋은 배우지.
팔색조. 원래 내가 알고 있던 서현이란 사람의 이미지보다 더 많은 매력을 갖고 있었고 그 매력을 우리 작품에 충분히 녹여냈다고 생각해. 서주연 누나 배우.
준영이 정지후.
그냥 선배님. 항시 잘 모시겠다는 어떤
판도라의 상자야. 그걸 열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지.
살기 위한 필수품. 꼭 쓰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제 부적 같은 거예요, 부적.
알려고 하지 마. <laughs> 비밀은 비밀일 때 아름다운 거야.
뭐라는 거니?
내가 진짜 그거를 움직임까지 따라해봤어. 이런 거 하는 애도 나밖에 없지? 이거 해도 진짜 보러 올 건가?
모럴센스 포스터를 이제 포스팅했었을 때였던 것 같아. 준영 배우를 태그를 걸었는데 댓글을 남겨준 거지. 주인님 이렇게 오냐. 오냐. <laughs>
제가 주인님이 될게요.
욕 먹기. 그래 안 그랬으면 잡혀. 나도 살아야지.
나의 사랑 표현? 팬분들이 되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는데 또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좋으니까.
아, 난 이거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. 아, 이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 라고 들을 때마다 해냈구나 이런 생각을 가끔은 하긴 해.
자기 관리는 평생. 그래서 나는 빨리 이걸 습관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. 관리는 하루 이틀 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.
아주 혼자 다 하세요.
사실 처음부터 없었어. <laughs>
내 심장. 심장을 쌀이 질러!
지우가 지후에게 욕을 하는 장면이야. 에너지를 끝까지 올려서 쏟아 부어야겠다. 하얗게 불태우자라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.
지우한테 욕 먹을 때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.
동 같은.
욕? 안 되는데? 이런 강아지.
땀이 많이 나네 오늘.
종합 선물 세트.
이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?
너무 좋아. 고마워. 덕분에 되게 행복했어.
안녕 넷플릭스 팬. 모럴센스는 한 번 봐서는 그 재미를 확실히 느낄 수 없어. 한 세 번은 봐야 되는 것 같아. 디테일한 이런 재미들을 더 많이 찾아보면서 그런 감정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.
오늘도
오늘도 넷플릭스!
넷플릭스.